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해달프로토콜 오늘 신고가까지 올라갔다가 잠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제가 몇 번씩 말씀드렸습니다. 유월 달에도 말씀드렸고요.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으로 대박났다. 코인 가격 백칠십오 원일 때 말씀드렸고, 또 칠월 십일일에도 결국엔 진짜 업비트 상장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진짜 이유 이백십구 원일 때도 이때도 많이 올라왔다고 하지만 저는 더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많은 상승세 흐름과 함께 신고가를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슈가 또 발표가 됐었죠. 바로 인도, 어디죠? 인도네시아 가장 큰 거래소인 인도덱스 상장 발표가 되면서 또다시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업비트는 아직 공지사항이 발표는 되지 않았지만 지금 차츰차츰 해외 거래소들 상장을 늘려가면서 해달 프로토콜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구글 검색이나 포털사이트 검색해보시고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나 트위터 찾아보셨겠지만 해달 프로토콜이 업비트에 상장한다는 얘기는 어디에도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기존에 최근에 방-, 상장 발표된 인도네시아 거래소도 상장되기 전에 인도네시아 거래소 상장된다는 뉴스 기사 어디에서도 찾아보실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상장이 되죠? 무슨 얘기냐? 상장을 의도적으로 숨겨왔다. 왜? 한 번씩 폭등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 숨겨놓은 자료들 직접 해달 프로토콜이 나와주고 있는 모든 시나리오 분석해서 언제 상승이 나오고 lockup 해제는 언제 되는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이십 퍼센트만 lockup이 해제되어 있고 이만큼은 지금 lockup되어 있다. 지금 묶여있다. 앞으로 브이씨들이 많은 매류, 매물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언제 매물이 풀리는지, 그리고 그 풀린 매물들 언제 상장이 되는지 등등등 다양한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재료들 필두로 재단 기밀 자료, 실시간 타점, 세력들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리 홀더분들 해달 프로토콜로 더 이상 걱정하실 필요도 없을 만큼 완벽하게 자료 준비해놨으니 해당 자료가 궁금하다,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 말씀드리면 영상도 삭제되고 채널도 삭제될 수 있다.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전달해드리지 고민하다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으로 해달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드리기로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해달이라고 남겨주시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료 받아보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실상부 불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불장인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저 또한 이천십칠 년부터 코인 투자 진행했고 상당히 힘들게 바닥부터 아득바득 기어 올라왔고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때 방향성 하나만 바꾸니까 유지가 됐고 또다시 여기서 방향성 하나만 바꾸니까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됐는데요. 지금 제가 보기엔 별것도 아닌 것들이었지만 모를 때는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아 만약 멘토가 있었더라면 혹은 길잡이가 있었더라면 훨씬 더 빠르고 편안히 올라올 수 있었을 텐데 후회를 많이 해서 해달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신다면 여러분들을 위한 멘토 길잡이 제가 직접 되어드리고자 하니까 알려드리면서 저도 한 단계 성장할 수 있고 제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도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불장입니다. 이러한 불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초특급 이벤트도 하나 준비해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지금부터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이티에프라고 생각합니다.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티에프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뭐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뭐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에스이씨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지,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티에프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이티에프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이티에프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뭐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에스이씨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뭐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이티에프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